안녕하세요. 이문휘경뉴타운 전문 삼주 부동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입주 예정인 동대문구 이문동 이문 일 구역 래미안 라그란데가 상가 분양을 앞두고 있습니다. 래미안라그란데 삼천육십구 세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에 입주하는 바로 앞 이문아이파크자이 사천삼백이십일 세대, 이문아이파크자이 오피스텔 오백구십사 세대를 합치면 팔천 세대 가까이 되는 매머드급 대단지 주거지로 탄생을 앞두고 있습니다. 래미안라그란데 상가는 A동에서 G동까지 일곱 개 동으로 각 동마다 장단점이 있는데요. 일 호선 외대앞역에서 래미안 라그란데까지 걸어가 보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대앞역에서 나와 더벤트에서 꺾으면 바로 이문아이파크자이 현장이 보입니다. 이 길로 올라가다 보면 오른쪽에 이문아이파크자이 오피스텔 아이엠 오구사와 이문아이파크자이 상가가 위치합니다. 이쪽 이문아이파크자이 상가는 쇼핑몰식으로 들어가서 래미안라그란데 분양상가와 조금 성격이 다른데요. 이문아이파크자이 쇼핑몰은 추후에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대로를 건너면 바로 앞쪽에 래미안라그란데 이 단지가 나오는데요. 위로 올라가면서 상가 D동과 E동이 위치합니다. D동과 E동은 한국외국어대학교와 바로 붙어있어 학생들 유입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D동을 확인해 봅니다. D동은 한국외국어대학교 정문하고 가깝고 이 단지 주민들과 위쪽 원룸촌 거주자들이 외대앞역을 이용하는 동선에 있습니다. D동은 총 삼 층, 각 층마다 일곱 개, 스물한 개 호수이고 네 개 호수는 조합이 가져갔습니다. 도로하고 상가까지 거리가 있어 실제로는 더 쾌적할 것으로 보입니다. D동에서 조금 더 올라가면 E동이 나오는데요. E동 쪽으로 외대에서 나오는 쪽문이 있고 더 올라가면 외대 후문이 나옵니다. E동은 총 일 층이고 여섯 개 호수인데요. 백일 호는 옆쪽도 노출되니 왠지 더 좋아 보이기도 합니다. E동 위로는 원룸촌이고 더 올라가면 경희대 후문이 나옵니다. 외대 학생들뿐 아니라 경희대 학생들 수요도 예상해봅니다. 이쪽으로는 이미 매머드 커피도 들어와 있고 다른 카페들도 자리 잡고 있습니다. 래미안라그란데 일 단지와 이 단지 사이에 이문 아이파크 자이로 이어지는 신규 도로가 개설될 예정인데요.
일 단지와 이 단지 사이 중간에 상가 G동과 F동이 있습니다. 먼저 G동은 일 층 여덟 개 호수, 이 층 일곱 개 호수인데 일, 이 단지 가운데 위치하니 주요 자리는 이미 조합에서 선점을 했습니다. 마트와 은행이 들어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G동 위로는 F동이 있고 F동은 일 층 여섯 개 호수입니다. F동으로 담배권으로 가져올 수 있으면 편의점이 좋아 보입니다. 아마도 그렇게 될 것으로 예상해 봅니다. 래미안 라그란데 일, 이 단지 사이 건너 이문아이파크자이 이 단지 이백칠 동, 이백육 동 아래로 이문아이파크자이 상가가 들어올 예정이니 참고해봅니다. 일 단지 옆으로 살짝 내리막이고 래미안 라그란데 상가 A동, B동, C동이 있습니다. A동은 일 층 단층이고 다섯 개 호수로 일반 분양합니다. 면적도 넓고 모양이 직사각형이 아닌 것도 있는데요. 대형 브랜드 커피가 들어오면 좋겠다 싶습니다. 길 건너 이문아이파크자이 공원을 끼고 올라갔다가 내려가면 신이문역에 나오는데요. 이쪽 신이문역에서 도심 방향을 타려면 지하도를 건너가야 합니다. 다음은 B동입니다. 그림에는 A동, B동 사이에 이렇게 횡단보도가 두 개나 있는데요. 현재는 한 개입니다. 이쪽 횡단보도를 건너면 이문초등학교 쪽으로 갈 수 있는데요. 가는 길이 조금 노후된 지역이긴 한데 후문으로 좀 빠르게 이동이 가능해 보입니다. B동은 일 층 열두 개 호실, 이 층 열다섯 개 호실입니다. B동부터는 부동산 사무실이 많이 보일 것으로 보입니다. C동은 이문 삼거리 쪽이고 래미안 라그란데 상가동 중 호실이 가장 많습니다. 일 층은 열아홉 개 호실, 이 층은 열네 개 호실로 역시 일 층에는 부동산 사무실, 이 층으로는 의원, 태권도 등 학원들이 자리를 잡을 것 같습니다. C동은 의릉이 가깝고 일 단지 주민들이 신이문역을 이용하는 동선이라 나름 매매가 대비 좋은 위치를 찾을 수 있어 보입니다. 래미안 라그란데 분양가 및 분양 일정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는데요. 일 층 기준으로 전용면적 평당 육천에서 칠천으로 소문이 돌고 있고 분양은 지방선거가 끝난 이후로 보고 있습니다. 정확한 분양 일정 및 분양가가 나오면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별, 층별 같은 동이라도 위치에 따라 분양가가 틀릴 텐데요. 몇몇 메리트 있는 자리가 보이긴 하는데 개인차가 있으니 추천은 생략하겠습니다.
시국이 이런데 과연 상가가 분양되겠어? 수익률을 맞추려면 월세를 이렇게 받아야 되는데 누가 들어오겠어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업종에 따라 차이도 있고 분양 후 임대냐 직접 사업이냐에 따라 틀려질 텐데요. 물론 지역과 위치에 따라 틀리겠지만 분양상가도 위치와 가격이 메리트가 있다면 바로 분양이 되고 바로 임차가 들어옵니다. 현재 현장 가면 공사판에 펜스가 있어 좁아 보이고 그런데 실제로는 간격도 넓고 쾌적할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금리도 내려가고 상가 투자가 좋아질 거라고 하는데요. 어디를 사야지 걱정 없이 잘 잘 수 있을까요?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